인싸야? 알로하.
아, 네. 그냥 오시면, 예, 그냥 오시면 뽑을 수 있고, 지금부터 여섯 시까지 아무 때나 오세요.
영문 면허증이랑 국제면허증 두 개 다 하시는 거예요?
아, 그게 다른 건가요?
네.
국제면허,
영문은 면허증을 새로 발급받는 거고, 국제면허증은 이거.
아, 그럼 국제면허증만 주세요.
아, 이거 지울게요.
네네네. 우리 유부 산책도 잘하네. 유부야, 엄마 안녕.
음, 가라. 아이고,
인싸야? 요즘에 거기서 한 번 더 뒤집어야 돼, 우리. 한 번 더. 뒤로, 뒤로 이렇게. 먹어.
오빠가 못하는 거지?
아니야, 뭐가.
뭔 소리야. 오빠가 못해서 지금 나는 세 번이나 졌잖아.
아니야.
골프도 있다. 골프 토너먼트가 있대. 우드와 아이언을 손에 쥐고 골프를 즐길 시간입니다.
예전에는 부모가 일하러 나가면 같이 되는 유니세프의 지원 덕분에 부부가 센터에서 안전하게 지내게 되었죠.
허리를 꼭 펴는 상태에서 손깍지를 껴줍니다. 그대로 손깍지를 머리 뒤쪽에 두고 팔꿈치를 모아줍니다.
<laughs> 그림들도 다 하와이 <laughs> 인싸 인싸. 저거 우리 차인가? 하얀 거?
몇 번인데?
아, 드디어 탔다. 엄청 쾌적한 택시다, 그지? 기뻐. 날씨가 흐리다, 근데.
팔십 도 오랜만에.
천시트? 맞아. 약간 허기지는 느낌이지 않아?
어.
네.
케이에프씨 많이 먹어서 배, 배부르다길래 아까 줄 알았는데.
<laughs> 어, 날씨가 다시 좋아지네. 오, 하와이 진구.
내 인생 두 번째 미국이다.
두 번째 미국이라고?
뉴욕 다음 처음이.
귀여워. 어, 벌써 해가 뜨고 있어. 바람이 엄청 불어. 여기 저기가 진짜 맛있어. 그래놀라도 진짜 맛있어. 난 물로 갈래. 젖었어, 젖었어. 이렇게 세게 올 줄 몰랐어. 너무 좋네요. 다 닦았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아, 배고파.
그렇게 배고파? 너무 맛있겠다. 우리 메뉴 잘 시키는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네.
노른자 맛있겠다. 볼까봐 불안해.
아!
불이 너무 가까워. 다 안 먹었어. 갈 거야. 오빠 비치백이래. 우리 꼭대기층 줬어.
네네.
내가 신혼여행이라고 말했어.
아, 그래?
어. 꼭대기층이면 바다 보일 수도 있어.
짱이다.
아, 예. 엄마 세상에 view 봐. 바다 보일 것 같아. 제발.
짱이다.
아, 안 보이는 쪽이잖아. 정말 속상해. 뭐야? <laughs> 안 보여서 귀엽다.
대박.
어, 오빠 이거 다치는 게 아니 너무 귀엽다. 마음이 풀렸어.
신혼여행이네.
오! 아니 방 보고 조그만 게 있네. 안녕. 알로하. 아니 너무 귀엽잖아. 이거 봐, 너무 귀여워. <gasps> 어머! 오렌지? 대박이다 여보. View는 어때?
좋아.
마운, 마운, mountain view. 어, 무서워. 와. 근데 이 view도 좋다. 약간 앞집 view긴 한데. 우와. 귀여워.
무슨 맛인가요? Medium rare 고기 너무 안 익었나? Medium으로 시킬 걸 그랬나? 음.
상큼해.
음?
상큼해.
상큼하다고? 너무 맛있어. 이거 서핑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지?
어?
서핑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지? 이게 너무 맛있어.
Yeah, and uh, um, so she walks in and
그러네.
아, 그 아까 말했던 그 바 아니야? 레스토랑?
그런 거야.
핫해? 오, 여기 좋다. 되게 싱겁지 않아? 이게 좀 더 싱거워진다. 근데 뭔가 한 맛이야. 귀여워.